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영상뉴스입니다. 김문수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자가 경기도의회에 방문해 대한민국의 미래를 언급하며 당의 단합을 강조했습니다.
6일 경기도의회 중회의실 김문수 후보 초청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최근 대통령 재판을 둘러싼 정치적 상황에 대한 국민의힘의 전략적 대응과 함께 지방선거 후보자 공천에서의 민주적 절차와 혁신의 필요성이 집중 논의됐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매우 어렵습니다. 국민의힘이 얼마나 중요하냐. 국민의힘이 있어야만, 그래야만 여야 양당이 서로 비판하고 서로 잘못된 걸 지적하면서 민주주의가 순조롭게 유지될 수 있는데.
김 후보는 국민의힘을 양떼에 비유하며 이제는 양떼도 정신 차릴 때라며 단결과 각성을 촉구했습니다. 이어 김 후보는 공천혁명을 선언하며 공정하고 민주적인 후보 선출이 총선과 지방선거 승리의 핵심임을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백현종 국민의힘 대표의원은 경기도의회의 핵심 현안 세 가지를 김 후보에게 전달하며 간담회를 마무리했습니다. 격변하는 정치 상황 속 김문수 후보는 혁신과 단합을 기치로 내걸며 국민의힘의 중심을 다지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예, 감사합니다.